네, 왜 두 시 아니고 세 시냐고요? 그거요. <laughs> 잠시만요. 그거 말이에요. 왜 두 시 아니고 세 시인지 알려드릴게요. 그게 말이에요. 저는 원래 다섯 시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근데 세 시로 매니저님이 스케줄을 만들어주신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아 그럼 뭐 한 세 시 하지 뭐 하고 그냥 왜 이렇게 하셨어요? 고쳐주세요라고 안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세 시가 됐어요. 저는 원래 다섯 시라고 했는데 세 시가 돼갖고 <laughs> 그럼 뭐 한 세 시 하자 하고 세 시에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, 네, 그런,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. <laughs> 아, 다시나 세 시나. 근데 제가 왜 잠깐만요 라고 했냐면 제가 다섯 시라고 생각해놓고 세 시라고 말 잘못했나? 라고 확인했어요. 근데 아니었어요. 네.